우리나라의 음식물 쓰레기 처리 문제가 더욱 극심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일일 음식물 쓰레기 발생량이 무려 13,000여 톤으로 이것을 처리하는 데 드는 비용만 1조 원이나 된다고 합니다. 특히 몇 해 전부터 시행되고 있는 음식물 쓰레기 종량제로 인해 지역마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 문제에 대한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음식물 쓰레기로 인한 환경오염의 심각한 폐해를 막기 위해 나선 착한 기업이 있습니다. 어떤 기업인지 화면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환경부 인정을 받아 100% 믿고 사용할 수 있는 disposer 방식의 음식물 쓰레기 처리로 각광을 받고 있는 회사가 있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로 환경오염을 막는 것은 물론 믿을 수 있는 disposer 기계로 성공 창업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트렌드 핫이슈에서 담아봤다. 회사에서 야심차게 내놓은 제품은 바로 disposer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음식물 쓰레기를 갈아 하수관 수로로 바로 흘려보내는 장치다.
그런데 이미 시중에 출시된 제품들이 참 많은데요. 이 제품은 disposer 제품이라고 들었어요. 특징이 뭔가요?
일단 저희 제품은 주방 싱크대에서 음식물 쓰레기를 분쇄해서 하수관으로 바로 배출하는 장치로서 음식물 쓰레기 분쇄기 또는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주방용 오물 분쇄기 등으로 불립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미세하게 분쇄해 물과 함께 배수관을 통해서 하수시설로 배출하게 하는 장치인데요. 대장균, 식중독을 일으키는 황색포도상구균 등 세균이 덩어리라고 볼 수 있는 음식물 쓰레기를 직접적인 신체 접촉 없이 바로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고 있습니다.
disposer를 설치하게 되면 처리가 간단하고 악취를 해소할 수 있는 데다 또한 한 달 기준 122원이라는 저렴한 전기료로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할 수 있어 사람들의 호응도가 높다.
그럼 혹시 다른 disposer 제품들과의 차별점이 뭔가요?
일단 제품의 안정성과 품질을 저희가 100% 보장하고 있으며 그 제품의 과실로 인한 문제가 발생하면은 저희 회사에서 모든 처리 비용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환경부 인증을 받은 합법적인 제품이어서 믿고 사용할 수 있다.
이 disposer 제품을 가지고 창업이 가능하다고 들었거든요. 창업 정보 좀 알려주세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disposer, 즉 음식물 쓰레기 분쇄기를 찾고 있는 가운데 이 아이템을 가지고 소자본의 창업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을 했는데요. 모든 사업자분들이 일체의 투자가 없는 무자본으로 고소득을 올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텔레마케팅 판매, 방문 판매, 매장 판매 등 실질적인 활동을 할 수 있으며 여가 시간을 활용해 판매를 할 수 있어 부업 투자 또한 가능하다.
정기적인 관리와 서비스를 진행해주고 있어 사람들의 신뢰도가 높은 disposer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음식물 분쇄 처리기로 환경을 지키는 것은 물론 이익 창출에 도전해보는 것은 어떨까?
네, 그럼 팀장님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소비자의 만족도를 위해서 항상 더 나은 제품 개발에 심혈을 기울일 것이고요. 모든 사업자의 시행착오와 실패를 원천적으로 저희가 방지하고자 저희가 먼저 시행해서 성공적인 시스템과 노하우를 전수하겠습니다.